따따따따따. 아, 근데 일단은 제가 이제 링피트를 시작하면은 아마 녹초가 될 거거든요. 한 판 하면은.
천양님 토토 열어주세요.
무슨 토토요? 아, 버티기? 삼십 분 버틴다 안 버틴다? 그 매니저분이 알짜, 알짤딱으로 열어주세요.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? 아, 맞아. 이거 앉았다 일어나야 되지? 개 같은 거 맞아. 아. 어, 야, 무릎 나갈 것 같은데? 어, 어, 쉣. 그리고
를 선택해서 공격해. 스쿼트. 좋아, 움직이자. 엉덩이를 내민 채로 진행하자. 오케이.
오케이.
최고야.
나이스. 오케이. 와, 너무 약하다 데미지가.
잘했어. 앞으로 세 번. 할 수 있어. 오케이. 마지막 한 번. 좋았어. 움직임이 좋았어. 복근 가드.
복근 가드 어떻게 하는 거지? 아,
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.
복근 가드.
잊지 마.
아, 아 이거는, 아 이거는 약간, 아 저 이거, 이거 땅바닥에 해야 되나 이거?
좋아, 움직이자. 발을 띄우고 하면 복부에 아주 효과적이야.
이야! 이! 아! 어, 저, 아, 뒤질 것 같아. 아! 야!
좀 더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봐.
아, 이거 스무 개 해봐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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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, 야, 복숭아뼈 나갈 것 같아. 아, 아, 복숭아뼈란다. 꼬리뼈, 꼬리뼈.
훌륭해. 좋아. 완벽해.
이야!
좋아. 이대로 계속해볼까? 잘했어. 좋아.
야!
마지막 한 번. 오케이.
와!
잘 해냈어.
아!
서두르지 말고 일어서.
아! 아! 아!
복근 가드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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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좋았어. 너의 한계에 도전해봐. 좋았어. 잘했어.
대가리 부셔!
바로 그거야. 좋아, 좋아.
와,
좋아. 마지막 한 번. 나이스.
와, 와,
완벽해. 무리하지 말고 필요할 땐 쉬어.
진짜 안 뒤지네. 어떤 거 할까요? 공격력 다 똑같아. 다, 다 똑같아요. 아, 상남자 간다.
랜덤 스쿼트.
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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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좋아. Pace up. 파이팅. 좋았어.
와, 이거 face up 진짜 악마.
할 수 있어. 앞으로 다섯 번. 좋아, 좋아.
나이스! 아! 아! 찔렀다.
결국 해냈구나. 굉장해.
앉으면 안 된다고요? 뭐 트레이너예요? 뭘 적당해. 아니 뭘 적당해. 뒤질 것 같은데. 아니 사십 칼로리밖에 안 했어. 안 빠졌어? 한 팔백 칼로리 빠진 것 같은데. 와. 야, 조금만 더 할게 그러면. 어. 아니 첫 번부터 보스 조져가지고. 어. 야. 와, 막 진짜 책상 머리에 앉아갖고 배그 긁으면서 보고 앉아있으면서 뭘 운동을 뭐 삼십 분 동안만 안 해 뭐 이러고 앉았네. 아,
눈부셔. 잘했어.
아, 야 잠깐만.
최고야.
아, 야 잠깐만 잠깐만. 야, 나 지금, 야, 나 지금 진짜 나 토할 것 같아 지금 진짜로. 복부에 힘줄. 어, 야, 나 지금. 아.
설날이라고 재롱잔치 중인가요?
<laughs> 와, 점심에 먹은 나 지금 삼겹살 덮밥 올라올 것 같아. 버거님이 아저씨라 할만해? 야, 이거 너 해보라고 이거. 너 해봐 해봐 진짜. 너 이런 말 안 나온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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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아니 토가 아니라 갑자기 머리가 핑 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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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그럼 다음부터 이거 뭐 솔직히 내가 매일 한다고는 약속 못 하겠고 한번 차근차근 해보자. 해보고 어, 그 다음에 그 해보고 뭐 이렇게 시간 점점 늘려가보지 뭐. 그럼 나중에는 한 얼마나 가나 한번 보자. 그래. 어, 뭐 어차피 링피트 있으니까. 어.